Hi everybody, welcome to Peter Science Academy. 오케이, 지난번 비디오에는 어, 우리가 어, 에틴에, 에틴에 대해서 했어요. 에틴의 식은 어, 투, 투, 어, 씨 투 에이치 포예요. 그래서 C가 가운데 두 개 이렇게 있고 H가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씨 투 에이치 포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 본드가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sp2 hybrid. 그러니까 세 개죠. 그러니까 하나, 두 개, 세 개. 마찬가지 이 C도 하나, 두 개, 세 개. 그래서 sp2 hybrid를 어려워요. C는 S, C는 sp2 hybrid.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거는 그 P에 남아, P block에 남아있던 하나, 또 여기서 남아있던 하나가 합해가지고 본드를 해서 pi bond가 되는. 그래서 이거 이중 본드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요 아래에 있는 건 sp2 hybrid고 에너지가 낮아진, 요거는 에너지가 낮은 아, 본드고 요건 에너지가 높은 본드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한 거에 의해서 요거는 sp hybrid. sp hybrid 마찬가지로 여기 S 위에 어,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두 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본드가 두 개 만들어져 가지고 C가 본드를 두 개 만들어서 다른 거랑 결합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거 어, 씨 투 에이치 투입니다. 씨 투 에이치 투 이걸 ethyne이라고 그래요. Ethyne, ethyne이라고 그러는데, 그래서 요거 보면은 어, C가 본드를 두 개, 본드를 두 개 만들었으니까 여기 C가 있고 C가 있는데 요 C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는 H랑 결합하고 여기 일부는 요거랑 같이 요거, 요거랑 만나요. 마찬가지 요것도 요거 하나 본드 만들고 여기 본드 만들어서 이 C가 C하고 C까지 이렇게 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는 pi bond예요. 그래서 투 pi bond를 만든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볼까요? 어, 우리가 어, C는 어, valence electron, 그러니까 맨 막, 맨 바깥, 바깥에 있는 게 투 에스 투, 투 피 투예요. 그래서 N이, 이거는 투라는 거는 에너지 레벨이 두 번째 높은 단계에 있다는 거죠. 엔 투. N이 투일지. 그래서 요게 투 에스고 투 에스에 두 개 있으니까 하나, 두 개 됐죠. P에 두 개 있으니까 하나, P 박스, P 박스는 세 개인데 두 개였으니까 하나하나씩 집어넣는 거예요. 여러분 책에는 이렇게 나와, 나와 있습니다. 그 여러분 책대로 한번 해봤어요. 지난번하고 좀 틀립니다. 그리고 H가 여기 이제 H, 어, H 에너지 위치는 뭐냐면 H는 원 에스 원이에요.
에너지 레벨 일에 전자 하나 있어요. 그럼 이거하고 이거하고 카본하고 합치는데 어떻게 합쳐지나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어, 쉽게 극단적으로 하늘 높이 있고 이건 땅만큼 낮은데 어떻게 그렇게 되겠냐 그런 얘기예요. 결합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이 우리가 그 화학자가 만들어내기를 어, 구상을 그렇게 한 겁니다. 구상을 어떻게 구상을 했냐면은 어, 여기다 이제 에너지를 집어넣게 되면은 에너지 충격을 주게 되면 이 두 개가 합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솜사탕 얘기도 했습니다. 설탕하고 막대기가 어떻게 붙느냐 그런 얘기를 한 게 바로 그런 뜻이에요. 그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우선 카본만 하면 카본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투 에스 투인데 이게 투 에스 투고 이건 피피인데 어, 피피는 P, P 박스에 있는 건 그대로 있어요. P 박스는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하나, 두 개, 여기 empty 박스가 있고 하나, 하나 empty 박스 여기 있습니다. empty 박스는 이제 안 쓸 거예요. 박스는 안 쓰고. 근데 요번에는 이 투 에스, 이게 투 에스인데 투 에스가 에너지 레벨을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가, 요것이 엔 투 에스인데 조금 밑으로 내려가지고 요렇게 낮은 유-, 에, 어, 투보다 조금 낮은 이제 에너지 레벨에다 박스를 두 개를 만들어서 요 두 개 있던 거를 갖다가 하나하나씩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sp hybrid. 그러니까 여기 일, 일 있다고 생각하시면 즉 일 더하기 일은 이니까 이 박스를 만들어가지고 하나하나씩 집어넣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결국 C가 되는 거예요. 요게 C, 요, 이런 모양하고 하이브리드 박스 요 두 개하고 피피는 그대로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수소는, 어, 수소는 여기서 보면 원 에스 원. 그러니까 이게 여기 들어간다는 소리겠죠. 그 다음에 여기 빈 건 어떻게 하겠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 S가 지금, 어, 카본이 어떻게 되냐면은, 어, K, 카본을 볼게요. 그래서 이게 피피입니다. 그래서 여기 박스 두 개를 만들어서 F, S, C가, 이 C가 에스피 박스를 두 개, 그러니까 C가 에스피 박스를 여기 두 개 만들어서 하나, 두 개 여기 만들었죠. 그리고 전자 하나씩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피피는 하나, 여기 하나, 하나, 여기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소가 여기 있어요. 이 수소가 바로 이겁니다. 어, 그래서 이게 일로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에스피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시, 식에서 보면은 excuse me, 우리가, 어, 분자식을 보면은 여기 C 있고 여기 또 하나 C 있죠. 그래서 내가 C를 여기다 마저 하나 그린 것 뿐이에요. C를 반대편에 그렸어요. 그래서 C가 에스피 여기 박스 하나 있고 여기 에스피 박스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피피 두 개가 생긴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게 서로 여기 전자 하나 전자 하나가 만나서 하나 연결하고 여기 하나 있는 거 P, P끼리 만나서 한, 하나 하나 두 개 돼서 만나고 요거 만나서 하나 본드를 만드는 거죠. 전자 두 개가. 그 다음에 수소 여기 한 개 있었으니까 이렇게 일로 들어가서 하나 만들고 여기 있던 게 하나 들어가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결국은 여기 C 있고 H가 여기 본드 됐고 여기 이건 sp hybrid입니다. 이것도 sp hybrid. 여기는 pi bond, 전자 두 개, 전자 두 개, 여기도 마찬가지 전자 두 개, 여기도 전자 두 개. 어, 요건 sp hybrid 전자 두 개. 그래서 어, 여러 그래서 sp hybrid라고 그래. 요거 sp hybrid, 요거 그러니까 두 개죠. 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래서 sp hybrid는 원 플러스 원에서 이 본드를 두 개 만든다는 거예요. 이거는 P에 의해서 P 오빌에서 만드는 pi bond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S가 하나고 P가 하나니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구성 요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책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ethyne 그러고 여기 씨씨 삼중 본드 이렇게 하고 요거 S 이게 요거 요게 sp hybrid라고 그러는 거예요. sp hybrid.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Pi bond, 요것도 pi 보니까 투 pi bond. 그래서 여러분 책에는 파이가 pi bond가 두 개, sp bond가 하나, 두 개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삼중 본드는요. 어, 이게 어, 굉장히 기본이에요. 야, 이게 sp hybrid, 에스피 투, 에스피 쓰리 기본입니다. 천천히 공부하시고 어, 요건 아마 두세 번 여러분이 혼자 해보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 여러분이 conceptualize, 여러분의 concept이 strong해지면은 그 다음에는 어, organic chemistry인데 하나 문제가 없습니다. 대개 모든 학생들이 여기에 대해서 organic chemistry는 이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요. Double bond, P bond, pi bond 이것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걸 정확히 아셔야지 여러분이 화학을 더 진도가 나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또 vocabulary.
어, besmirch. besmirch는 외우셔야 되는 건데 이건 smear라고 그래요. 아니면 soil, stain 이렇게 뭐가 묻은 걸 갖다가 besmirch라고 그래요. 그래서 비난한다도 besmirch고 뭐 더러운 것도 besmirch라고 그래요. 동사로. 어, decimate. decimate는 이 dec, D의 뜻은 십분의 일이라는 뜻이에요. deciliter 할 적에 deci가 십분의 일이라는 뜻이고 cimate는 죽인다고 그러는 거예요. kill, 죽인다. 그래서 이거는 어, 모르겠어요. 어, 십분의 일을 죽인다고 그러니까 많이 죽인다는 그 뜻 같아요. 그래서 이건 다 죽인다는 뜻이에요. destroy, 사, 많이 죽인다, 허물다. 그래서 decimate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마찬가지 destroy. destroy, story의 뜻은 뭐냐 하면은 이거 뭘 이렇게 빌딩한다, build하다, 세우다 그런 뜻이에요. 건설하다. 그래서 destroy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어, 전부 허물다 그런 소리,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destruct, 여기서 나온 말이다. destruct, destroy. 여러분이 대통령 선거할 때 debate, debate, debate 한다고 그러죠? 서로 경론, 토론한다. 이 bate의 뜻은 뭐냐면 이 beat, 때린다는 뜻이에요. 때린다, 허물다. 그래서 abate, abate 그러면 어, 이거는 어, 뭐 감소시키다 아니면은 뭐 누른다 이렇게 calm down하게 만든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때려서 점점 없앤다 그런 뜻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diminish, 점점 없앤다 그런 뜻이에요. rebate. 근데 rebate는 여러분이 어, discount 해주는 말하고 또 뭐 팔았을 적에 rebate 해준다. 근데 빚, 빚의 뜻인데 좀 말은 좀 이상한데 하여튼 빚에서 나오고 rebate 다시 반환해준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건 비슷한 뜻은 abet, abet, or abet. 그러면 이건, 이거는 bite에서 나온 말이에요. 미끼. 미끼 한다. 그래서 뭘 주고 쉬운 에서 뭘 줘서 뭐 어떤 걸 줘서 유도하게 한다, 하게 한다. 그래서 이거는 어, encourage 한다, 용기를 준다, 뭐 이렇게 북돋우게 한다, support 한다 그런 뜻으로 쓰는 거예요. 오케이? 어, temperate. temperate 뜻은 뭐냐? temperate. 이거, 이거 moderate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moderate, moderate는 mild하다. 우리가 spicy하다, mild하다. 그 mild. 그러니까 온화하게 하다 그런 뜻이에요. temperate 바로 그런 뜻이에요. temperate. 오케이? Thank you.